네, 안녕하세요. 임정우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지난주에 수소국 얘기와 관련해서 수소차의 왜 수급이 조금 장중 매수세가 단기적으로 팍 들어왔다는 얘기를 했고, 미래가치 투자가 보장된 섹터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게 추천을 했고, 여기서 이제 대표적으로 유니크 대우부품을 봤는데, 제이엔케이히터, 이엠코리아, 디케이락 이런 애들 얘기를 하면서 봤던 종목들인데, 오늘 일단 대장이 유니크로 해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내용으로는 이제 전일 유럽의 경상용차의 비중을 이제 30%를 수소차로 이제 하겠다는 그런 발표가 있고, 플러그파워와 제이비 합작사를 이렇게 합작 투자를 시작해서 경량 상용차 시장 점유율 30% 이상을 목표로 체결했습니다. 유럽에서 이렇게 이거는 야후 기사고 번역된, 지금 한글 번역을 시킨 기사이기 때문에 약간 뭐랄까요, 문맥이 좀 이상할 수 있는데, 네. 아무튼 이 파트너십은 수소 연료 보급 인프라 및 서비스를 갖춘 턴키 연료 전지 차량 솔루션이라는 고유 한 가지 제안을 제공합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만으로 국내 수소차가 막 계속 갈 수는 없어요. 근데 제가 한 얘기는 이런 내용은 이제 당연히 기대감을 불러올 수 있는 단기적인 그런 모멘텀이 되고 재료가 되는 건데, 일단 제가 얘기를 했던 얘기는 뭐냐면, 내용은 뭐냐면, 수소차 종목들이 일단 최근에 2차전지가 계속 가고 있고 지금도 가고 있어요. 너무나 강합니다. 작년 한 2, 3분기에 시장이 좀 쏠려서 상승을 할 때 신재생이랑 2차전지가 가장 컸죠. 5G도 있고 <clears throat> 수소차는 한 9월, 10월쯤이었나 10월, 11월쯤이었나 그때 잠깐 강세를 보이고, 그리고 나서 수소차는 사실 쉬었거든요. 2차전지처럼 위에 와있진 못합니다. 왜냐면 그 기술 자체가 2차전지만큼 전기차만큼 발달이 되어 있는 상태는 아니라서. 근데 제가 집중한 거는 미래가치라고 얘기를 했고, 이 미래가치라고 얘기를 한 뒤에, 그리고 우리도 수소차 종목을 가지고 있다고 했는데, 이번에 시장이 꺾일 때 잠깐 매도를 해줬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지금 드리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업로드를 하는 거고, <clears throat> 종목을 어떻게 짚을까를 볼 겁니다. 자, 일단 오늘처럼 전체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날 변동을 보면 유니크, 뉴로스도 있는데 얘는 환기 종목이니까 실적으로 한번 봐줄게요. 올해도 근데 적자니까 얘는 거릅니다. 이런 애들은 미래 가치를 투자를 한다는 거는 미래를 보는 거고, 미래를 본다는 건 뭐예요?
시간 투자를 해야 됩니다. 물론 수소차가 뭐 시간 투자를 뭐 몇 년 해서 뭐 오래 기다려야 될 것까지는 아니지만 지금 계속 투자를 하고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당장이라도 테마가 시작될 수는 있어요. 하지만 미래에 대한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장기적으로 보유를 할 수 있으려면 이런 식으로 재무 자체에 문제가 있는 종목은 안 돼요. 그래서 뉴로스를 거르고 보면은 유니크예요. 유니크. 이때 그 공급 계약으로 인해서 공지를 볼까요? <clears throat> 요거네요. 현대차 넥쏘 수소탱크 솔레노이드 밸브 양산 공급 업체 선정이었죠. 근데 이게 계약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업체 선정이다 보니까 이렇게 상한가 부근까지 갔다가 쭉 긴 꼬리를 달고 내려왔는데, 이게 기준봉이 돼서 지수 하락에 잠깐 이탈은 했지만 다시 자리를 찾아서 요 기간이, 요 부분이 저가가 돼서 요 지금 꼬리를 채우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근데 제가 우려를 해서 이번 주에 지수 조정에 월요일에 딱 잠깐 수소차를 손실 보기 전에 잠깐 줄여놨다 다시 드리자 라고 해서 매도를 했었는데, 그 이유가 차트가 단기적으로 좀 올라와 있는데 수소차에 대한 그런 이슈, 이런 재료, 모멘텀이 생겨나지 않고 미래 가치만 보고 간다면 차트적으로는 사실 기술적으로 조정을 받고 갈 수 있거든요. 지수 조정 받으니까 이게 꺾이는데, 이게 꺾이는 게 어디까지 꺾일지, 지수가 어디까지 꺾일지, 지수가 꺾이면은 얘는 뭐 2차전지처럼 지금 당장 주도하는 섹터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꺾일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거기에 대한 우려였는데, 전날 좀 뭐 우리가 이렇게 번역을 해서 본 이러한 내용들이 있었고, 유럽에서도 이런 수소차에 대한 또 기대감을 불러와 주면서 국내에도 테마가 오늘 아침부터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미래 가치나 이런 얘기는 지난주에 충분히 했으니까 뭐 국내 수소국 뭐 정부 차원에서 이렇게 투자를 하고 조금 더 전문적으로 체계화를 하려는 그런 움직임도 보지만, 당장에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원하던 방향인 이런 슈팅도 나오고 하니 종목을 골라봐야겠죠. 일단 유니크 다음은 지엠비코리아네요. 이런 애들은 충분히 지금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진입하기에.
무조건 오늘 사야 될 건 아닙니다. 지금 이 자리를 이제 이런 라인들 저항, 요 라인에 온 거라서 여기에서 이제 돌파가 나왔을 때 안착을 하면 사도 되고, 또는 아예 조정을 받았을 때 사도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수소차 같은 경우는 전기차처럼 미래 가치를 보고 전기차만큼 상용화가 좀 빨리빨리 이루어지고 있는 건 아니다 보니 기술력이 조금 더 필요한 시점이다 보니까 주도를 해서 당장에 가려면 테마가 정말로 강하게 가야 되는데 아직 그 단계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종목을 골라보는 겁니다. 일단 유니크가 대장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수소차 매매를 한다면은 유니크는 무조건 봐야 돼요. 주가 흐름이라도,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그리고 뭐 지엠비코리아, 성창오토텍 얘도 지금 이렇게 차트 괜찮죠. 그리고 제이엔케이히터 이것도 지난 영상에서 얘기를 했던 거고, 수소 충전소 또 관련 삼화콘덴서 같은 애들은 뭐 상방 계속 이어지는 거고, 일진다이아, 세종공업 이런 종목들도 모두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풍국주정 마찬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강세가 다 보이는데 동아화성도 그렇고요. 근데 여기서 차트를 보면은 그나마 이렇게 아까 봤던 뭐 동아화성, 세종공업 이런 애들 몇 종목, 풍국주정 이런 애들, 아, 풍국주정 아니고 동아화성, 뭐 세종공업 이런 애들 최근에 상방이 이어지면서 우상향을 보였던 종목, 또는 유니크처럼 수소차 이슈 있을 때만 강하게 올라오는데 대장으로 가는 종목, 그리고 방금 했던 풍국주정, 뭐 대우부품 이런 종목처럼 수소차 이슈 없을 때 되게 조용한데 그래도 수소차 이슈 있을 때 빠지지 않고 반영은 항상 되고 대장 이력도 있고 또 대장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 이렇게 분류를 해서 봐야 돼요. 자, 일단 오늘 대장 무조건 유니크는 봐야 된다고 했고, 오늘 슈팅을 하는 유니크, 지엠비코리아 이런 애들, 그러니까 당장에 지금 이렇게 테마 전체 강세가 있을 때 대장급으로 가는 종목은 1순위로 내가 매매를 이쪽으로 안 하더라도 체크는 해야 된다는 거. <clears throat> 그리고 두 번째는 풍국주정, 대우부품 이런 종목들처럼 대장 이력이 있는데 지금은 1순위가 아니에요. 근데 가능성이 있는 애들을 봐야 되는 거고, 3위, 3위가 아니라 세 번째, 왜 세종공업, 그리고 아까 뭐였죠? 동아화성 이런 종목들처럼 최근에 차트 자체를 조금 상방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애들, 세종공업도 이렇게. <clears throat> 이런 종목들은 대장이고 나발이고 당일 상승을 떠나서 추세 자체가 이미 형성이 됐고 그게 강하기 때문에 어차피 이어지는 애들. 지금은 이렇게 나눠서 봅니다. 뭐 수소 충전소, 수소차, 수소 생산, 부품, 연료전지, 수소 저장, 운송, 뭐 이런 애들로 나눌 게 아니고요. 이제는 종목 변동으로 보는데 종목의 그 패턴으로 본다는 거죠. 당장 대장인 애들, 대장 이력이 있고 지금은 대장이 아니라서 오히려 좀 리스크 없이 지금이라도 뭐 매수하기에 조금 수월한데 이력이 있고 가능성이 있는 애들. 세 번째는 이미 차트를 상향으로 만들어간 애들, 만들어 놓은 애들, 그렇게 나눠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도 저는 이쪽 2번 종목을 우리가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장이 이제 꺾이면서 매도를 하고 다시 드리기로 했다가 오늘 조금 <clears throat> 제 예상보다 이른 시점에 이렇게 반등이 좀 강하게 나온 거라서 우리도 다시 오늘부터 지수 자체도 해외 증시 동향도 문제가 지금은 없는 상황인 거고, 국내 증시도 이렇게 오늘 그에 맞게 상방으로 가고, <clears throat> 지수 조정이 강하게 이어지고 있지 않아서, 그러니까 급락이 이어지지 않고 다시 이런 버티는, 여기 좀 지울게요. <clears throat> 버티는 흐름이 나오니까 다시 매매를 진행을 하는 쪽으로 가면서 보니까 우리도 수소차 종목을 다시 진입을 할 겁니다. 뭐 크게 차이가 안 나요. 크게 차이가 안 나고, 유니크 같은 애만 드린다면은 조금 이제 리스크가 생기는 거죠. 수소차 종목들이 강세를 이어가면 얘가 조금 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챙길 수 있지만, 혹 오늘 또 한 방으로 해서 또 조용히 또 한동안 이런 기간을 이어온 것처럼 이런 식의 차트가 나온다면, 근데 하지만 이 기준봉이 나오고 나서 한번 쉬어주고 상향 차트를 만들고 지금 가는 거라서 긍정적으로는 봅니다. 긍정적으로는 보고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 1, 2, 3번 제가 리딩을 하지 않는 뭐 무료방이나 그냥 영상을 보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이 장단점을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서 종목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개인적으로는 이쪽에서 찍는 게 조금 수월할 거라고 봐요. 왜냐면 수소차 종목들도 2차전지처럼 뛸 때는 그냥 뭐 다 같이 뛰거든요. 소외되는 거 없이. 그 중에서 돌아가면서 또 대장을 하기도 하고, 이런 애들 간다고 해서 뭐 3% 뛰는 것도 아니고 얘네도 마찬가지로 10%, 20%씩 뛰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하이 리스크를 부담하더라도 대장을 보겠다라고 하면 1번에서 고르는 거고, 근데 나는 지금 하이 리스크가 아니고 차트 자리 자체가 애들이 좀 바닥에 있는데 어차피 얘네도 대장을 했었고 할 이력이 그러니까 했었고 한 이력이 있고 이후에도 또 할 수 있고 2등주, 3등주는 하는 애들, 그런 애들로 리스크 좀 덜고 매매를 하고 싶다, 2번으로 보는 거고, 3번 같은 경우는 이슈 없이 그냥 다른 이슈, 다른 재료 그런 쪽으로도 상향 차트를 계속 만들고 있는 이런 종목들로 차트만 보고 그냥 나는 좀 이쁜 차트를 보고 가겠다. 그러니까 물론 이쁜 차트는 좀 기준이 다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유니크 같은 차트도 여기서 너무 괜찮게 나왔어요. 그래서 좀 그 말은 정정을 해서 여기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장단점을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이 종목을 선택해서 수소차 종목도 미래 가치를 보고 여러분들이 2차전지처럼 지금 막 시장 바닥 찍고 이렇게 코로나 바닥 찍고 올라와서 이 자리에서 지금 또 최근에 이렇게 수익을 많이 챙겼을 거예요. 우리도 그렇고 매매를 많이 했는데 지금도 보유하고 있는 게 있고요. 근데 요런 자리 오기 전에 지금 이미 이렇게 올라와서 수소차는 많이 쉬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요 자리까지 갈 때 이 상승을 온전하게 좀 여유 있게 보려면 미래의 가치를 보고 가는 종목들은 지금 미리미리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크지 않고 할 때 제가 요 구간에서 계속 이렇게 영상을 업로드를 하고 우리가 리딩을 하고 하는 이유가 미리미리 선취매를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서 종목을 골라보시면 되겠고요. 무료방은 현재 삼성 SDS를 전방에 다 다시 이제 추천을 했기 때문에 해당 종목을 매매를 하고 다음 종목을 갈 거라서 수소차 종목을 만약에 이제 무료방에서 매매를 한다면 삼성 SDS를 수익 실현을 이후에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수소차 종목들 좀 눌림목이나 뭐 좋은 자리 있을 때 그때 아마 잡지 않을까. 워낙 강한 테마다 보니까 무료방에서도 뭐 이후에 진행은 같이 할 수 있다 라고 열어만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수소차 종목들 이제 뭐 이 수익 실현을 영상 보고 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그러니까 방에 오늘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분이 계셔서 제가 딱 영상을 녹화를 한 거거든요. 임 대표님 며칠 전 영상에서 얘기해 주셨던 수소차 관련 유니크가 뭐 이렇게 11% 상승 중이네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전달을 한 건데, 뭐 관련해서 수익 챙기고 뭐 하셨으면 축하드리고, 무료방에서 리딩은 삼성 SDS를 보고 나서 이후에 같이 할 수 있으면 하는 걸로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